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시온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무더운 여름 한 주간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주님께 나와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삶 위에 주님의 크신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인 8월 15일 이날은 광복절 74주년을 맞이합니다마는 74년 전에 한국이 광복을 맞이할 때에 아베 노부유키라고 하는 일제 마지막 총독이 우리나라를 떠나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패했지만 조선은 승리한 것이 아니다. 장담하건대 조선민이 제정신을 차리고 찬란하고 위대했던 옛 조선의 영광을 되찾으려면 100년이라는 세월이 훨씬 더 걸릴 것이다. 우리 일본은 조선민에게 총과 대포보다 무서운 식민 교육을 심어놓았다. 결국은 서로 이간질하며 노예적인 삶을 살 것이다. 보라, 나 아베 노부유키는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한국을 떠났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36년간 일제의 식민지로 굴욕적인 삶을 살았기에 우리를 얕보고 한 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이 가지고 있는 그 계속되는 그 야욕과 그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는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식민교육으로 말미암아 서로 이간질하며 노예적인 삶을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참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실입니다마는 세계 제2차 대전 주요 패전국은 유럽에서는 독일이고 아시아에서는 일본입니다. 독일은 그 패전의 대가로 동서독으로 갈라져서 얼마간 동은 소련이, 서는 연합군이 통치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이상한 것은 일본은 독일처럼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을 둘로 나누어 하나는 연합군이, 다른 하나는 소련군이 통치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엉뚱하게도 우리나라 일본 대신에 남북으로 분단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계 제2차 대전의 전범 국가도 아니고 무슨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이 물음에 대한 답이 너무나도 뻔하기 때문에 새삼스러운 질문이라고 생각됩니다마는 이 8.15 광복절을 앞두고 이 질문은 다시 한번 우리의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패전국 독일은 그 전쟁 패배의 대가로 분단되었는데 왜 일본이 분단되지 아니하고 식민지로 고통받던 우리가 대신 분단되었을까요? 이 이유를 장황하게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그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우리가 힘없는 너무나도 약한 약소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대국의 희생양이 된 것입니다. 제대로 항해도 하지 못한 채 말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때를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국사교육에 문제가 있는지 우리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이완용을 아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적지 않은 아이들이 모른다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장년층은 누구든지 관계없이 이완용 하면은 우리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의 대명사로 알고 있는데 이 이완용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완용에 대해서 인터넷의 위키백과는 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완용은 조선의 문신이자 외교관, 대한제국의 관료이다. 조선 말기의 개화파 출신 관료이었으며 후에 대한제국 내각 총리 대신으로 한일 병합 조약을 체결을 주도했다. 을사오적이고 정미칠적이고 경실국적 중에 한 사람이며 대한제국을 일본제국에 합병시킨 장본인의 한 사람으로 오늘날 친일 매국노의 수괴로 대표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정말로 이 이완용은 1907년 이후로 대한제국의 초대 총리 대신으로 한일합병 이제 병합까지 이 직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가 총리 대신으로 재직하는 중에 일본이 헤이그 밀사 사건의 책임을 물어서 우리 한국 정부에 압력을 가하자 그는 고종을 퇴위시키는 그 일에 관여하여서 정말로 매국노로 낙인이 찍힙니다. 그는 이제 우리 대한제국이 일본에 병합된 후에 조선 귀족으로 백작의 작위를 받았고 2019년에는 후작으로 승급이 되었고 조선 총독부의 중추원 고문을 맡는 등 평생 영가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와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변명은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조선이 자신의 주권을 지켜낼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에 병합되었다면 공산주의의 나라고요. 중국에 병합되었다면 여전히 극심한 가난으로 고통받았을 것이다. 그나마 일본에 병합된 덕에 이만큼 먹고 사는 거다. 이렇게 일본에 강제적으로 병합하는데 자신들이 나서게 된 것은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백성들의 가난을 극복하기 위한 정당한 행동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들의 저런 주장을 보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이 떠올려집니다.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1808년 프랑스의 정치가였던 이 가스통 피에드 마르크라고 하는 사람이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곧 사회 지도층인 노블레스, 곧 귀족은 누리고 있는 명예만큼 오블리주, 곧 의무를 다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안을 따라 올라가면은 깔레라고 하는 작은 항구 도시가 있다고 합니다. 인구가 12만인 이 항구는 영국과 프랑스 파리의 중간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소도시인 깔레에 세계적인 조각 미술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조각은 6명이 목에 밧줄을 감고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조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각은 단순한 조각이 아니라 이 깔레 시민의 명예이며 프랑스의 긍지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에는 너무나 소중한 역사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프랑스와 영국의 100년 전쟁 때에 이 깔레시는 끝까지 영국에 저항하다가 구원군이 오지 않아서 1347년 끝에 항복하게 됩니다. 영국왕 에드워드 3세는 누군가는 저 저항의 책임을 져야 한다며 6명의 깔레 시민이 목에 밧줄을 메고 영국 진영으로 걸어와 처형을 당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시민 모두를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이 깔레에서 제일 부자인 웨스타슈드 생피에르가 선뜻 나섰다고 합니다. 그러자 시장인 장데르라고 하는 사람이 나섰고 또 다른 부자 상인인 피에르 드 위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섰습니다. 게다가 이 드 위상의 아들마저 아버지의 위대한 정신을 따르겠다고 하면서 나서는 바람에 이제 4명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본 시민 3명이 또 나타나서는 영국군이 원한 6명보다도 1명 더 많은 7명이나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밧줄을 매겠다고 나선 이 도시의 제일 부자였던 이 생피에르는 제비를 뽑으면 인간인 이상 행운을 바라기 때문에 내일 아침 처형장에 제일 늦게 나오는 사람 한 사람을 빼자고 제의를 합니다. 그리고는 각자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다음날 아침에 사람들이 처형장에 모였을 때 제일 먼저 처형당하겠다고 한 이 생피에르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나머지 6명은 이미 다 이제 모여 있는데 말입니다. 이를 이상하게 생각한 시민의 사람들이 이제 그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생피에르는 이미 목숨을 끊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는 처형을 지원한 7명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살아남으면 순교자들의 사기가 떨어질 것을 우려하여서 자신이 먼저 죽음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영국 왕비가 크게 감동하여서는 이 영국의 에드워드 3세 남편에게 깔레 시민에게 자비를 베풀어 줄 것을 애원했습니다. 당시 왕비는 임신 중이었기 때문에 왕은 왕비의 소원을 받아들여서 이 처형을 취소했습니다.
그 후 이 깔레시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단어의 상징으로 등장했으며 몇 년이 지난 후에, 몇백 년이 지난 후에 이 깔레시의 요청으로 로댕이 10년 작업 끝에 깔레의 시민이라고 하는 조각을 만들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한번 화면 보시면 이러한 작품입니다. 지금 세워져 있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이 몸을 담고 있는 시와 시민을 위하여 기꺼이 목숨을 내어놓은 이 생피에르와 그 시민들, 그리고 이완용 일파를 비교해 본다면 그 차이가 확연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시대 상황이 어쩔 수 없기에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다고 한다면 차라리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당시 나라를 잃은 우리 조선 백성들은 일제 그 거대한 힘 앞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한 행동을 마치 나라를 위한 구국적인 행동인 양 포장하여서 스스로 정당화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매국 행위가 아닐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것은 일제하에 우리 한국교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기독교 역사가들은 우리 일제 식민지 시기에 한국교회가 외세를 배격하는 운동에 앞장서면서 이 운동에 가담한 교회를 민족교회라고 그렇게 지칭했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가 민족적인 기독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3.1운동, 농촌 및 사회 계몽운동, 이 모든 것이 바로 대표적인 우리 기독교 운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중한 전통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기독교가 일제하에서 그만 민족사의 떳떳한 일만 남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지도자 가운데 일제 말기에 접어들면서 자이든 타이든 일제의 지배를 옹호하고 황국 시민으로 전쟁의 환군으로 참여해야 한다고 적극적으로 독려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신사참배도 적극적이었습니다. 신사참배는 전혀 우상 숭배가 아니라고 그렇게 그 정당성을 그들이 주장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같은 일제에 협력했던 교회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비록 친일파로 비추어질지언정 자신들이야말로 팔도에 퍼져 있는 우리 한국교회를 지킨 자들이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교회의 중책을 맡은 책임자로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 한국교회를 지키려면 종교 행위를 일제의 요구에 알맞게 맞추는 일 그 외에 다른 방도가 없었다, 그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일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일제 억압 속에서 현실적으로 교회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교회의 본질에 벗어난 것을 스스로 정당화하고 자신들의 행동이 무엇보다 지혜로운 행동이었다, 이렇게 강조한다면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일제에 대항해온, 그래서 많은 고초를 겪었던 우리 신앙인들의 그 희생은 그만 너무나도 무모하고 무가치한 행동으로 희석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천주교도 예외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1942년 1월 3일 날 천주교의 경성 교구장 임직식에서 교구장으로 임명된 이 노기남이라고 하는 이제 주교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충량한 황국 신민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먼저 창씨 개명을 했고 징병과 징용 모집에 앞장을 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제 말에 태평양 전쟁을 위한 일제 병기 확충을 위한 전국적인 헌금을 독려합니다. 미영 경멸 비행기 200대 헌납 운동을 벌여서 예상보다 훌륭한 성적을 내어서 무려 248대분의 헌금을 거두었다고 자랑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모든 것은 오로지 한국 천주교를 지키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했습니다. 일면 이해한다 치더라도 그러나 어찌 스스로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물론 교회라고 하는 조직을 지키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과연 그리스도의 몸으로 사는 삶을 바르게 지킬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일제하에서는 교회라고 하는 조직에 예수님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일본에 억압받았던 백성들 가운데 예수님이 계셨던 것을 그만 기독교인들은 외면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2장 11절로 13절의 말씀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 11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곧 하나님께 바치는 모든 곡식 제물에는 반드시 누룩을 넣지 말 것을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죄를 태우는 화제의 제사에는 누룩과 함께 꿀도 넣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사실 누룩이 없는 빵은 정말로 맛이 없을 겁니다. 누룩이 있어야 맛도 있고 더욱이 거기에 꿀이 들어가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맛있게 하는 것들을 다 빼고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누룩 없는 빵에 대한 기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었던 애굽에서 탈출할 때부터 비롯됩니다. 하나님은 지도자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던 마지막 날 밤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은 7일간의 무교절을 지키라고 합니다. 출애굽과 더불어 가나안 땅에서의 새로운 출발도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것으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맛없는 누룩 없는 빵을 그토록 먹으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누룩을 넣지 않은 빵, 곧 무교병은 한마디로 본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 한 것은 본질이 손상될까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본연의 곡식인 밀보다 누룩이나 꿀이 본질이라고 여기지 않을까 그렇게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신앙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본질을 지키는 삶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이는 마치 소제물로 누룩 없는 빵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듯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믿는 자들에게 누룩을 넣지 않은 빵, 바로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 본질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지키며 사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적인 입맛으로 보면은 의외로 맛이 없습니다. 목구멍으로 넘기기가 불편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통증을 느끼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는 말씀에 비추어 나의 부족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깨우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바르게 세움으로 나에게 생명이요 구원이 됨을 오늘 우리에게 본문의 말씀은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양날 칼보다도 예리하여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깨쪼갠다는 겁니다. 삶의 통증을 느끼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통증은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이고 결국에는 나를 온전하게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진정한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고 구원이 있음을 언제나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의 13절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제사의 곡식 제물에 소금을 치라 말씀하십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말씀하십니다. 왜 소금을 치라고 하십니까? 이것은 신학적으로 소금 계약이라고 말합니다. 소금은 부패를 막아줍니다. 변하지 않게 해줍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변하지 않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소금과 같은 마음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참으로 복된 삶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역사에 있어서 친일 또는 매국의 문제는 결국 본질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본질을 상실할 때 백성을 위해서 나라를 감히 팔았다고 주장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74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이루어 주신 축복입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본질을 지키고 변하지 않는 소금과 같은 마음을 잃지 말고 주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신 각자의 사명을 참으로 겸손히 감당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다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진정한 이 땅에 참으로 광복, 곧 평화 통일을 이루어 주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이 소망을 간직하면서 믿음 가운데 날마다 깨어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 우리 기독교가 온전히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 나라, 이 민족에 다시 한번 한량없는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평화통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봅니다. 저희도 너무나 부족하지만 우리 믿음의 본질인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변하지 않는 그 믿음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평화, 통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모든 외세로부터 진정으로 독립하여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간절히 바라볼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